안녕하세요. 이번 세션 R4팀 발표를 맡게 된 29기 지승민입니다. 저희가 이번 세션에서 발표할 기업은 동성화인텍입니다. 네, 차례는 다음과 같고 먼저 기업 개요부터 설명하겠습니다. 동성화인텍은 1997년 12월 코스닥에 상장하였으며 동사의 지분구조는 동성케미컬 외 특별관계인 1명이 40.3%, 자사주가 3.48%, 기타 56.22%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5월 14일 기준으로 동성화인텍의 시가총액은 3,683억이며 주당 12,950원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기업 소개에 앞서 천연가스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천연가스에는 PNG, CNG, LNG가 있으며 천연가스를 어떤 방식으로 공급 및 저장했느냐에 따라서 구분됩니다. 먼저 PNG란 채굴 지역에서 소비 지역까지 기체 상태의 천연가스를 긴 배관을 통해 전달할 때를 가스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으로 CNG란 천연가스를 높은 압력으로 압축하여 기체 상태로 사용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큰 저장 용기가 필요해서 주로 버스 등에서 자주 쓰입니다. 마지막으로 LNG란 천연가스를 영하 163도의 초저온에서 냉각하여 액화시킨 상태로 부피를 600분의 1로 축소하여 수송과 저장을 용이하게 만듭니다. 천연가스를 영하 163도의 온도를 유지하는 데에는 높은 기술력의 특수 단열재가 필요한데 동사의 주력 제품인 초저온 보냉제를 통해 온도를 관리합니다. 다음은 기업 소개입니다. 동성화인텍은 1985년 화공품 수입 알선 및 판매를 목적으로 설립된 초저온 보냉제 전문 기업입니다. 동사는 2009년에 동성그룹에 편입된 이후 2013년 동성그룹 CI 통일을 위한 브랜드 이미지 제고를 통해 동성화인텍으로 상호를 변경하였습니다. 동사의 산업은 크게 PU 단열재와 가스사업 부문으로 나뉘며 PU 단열재 사업 부문은 초저온 보냉제와 PU 시스템, 가스 사업 부문은 냉매와 방제 시스템으로 구분됩니다. 친환경 대체 에너지로 LNG가 부각됨에 따라 동사의 LNG를 운반하는 LNG선의 초저온 보냉제 사업 부문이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냉제 기술을 바탕으로 LNG를 연료로 사용하는 LNG 추진 선박용 탱크도 제조하면서 사업 역량을 점차 확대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매출 비중을 살펴보면 PU 단열재 부분이 전체 매출의 95.3%, 가스 사업이 4.7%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동성그룹의 지배구조는 비상장사인 DSTI가 동성케미컬을, 동성케미컬이 그 아래 회사들을 자회사로 두고 있는 옥상옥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PU 단열재 사업 부문은 초저온 보냉제와 PU 시스템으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로 초저온 보냉제 사업 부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천연가스를 운송할 때 기체 상태인 천연가스를 냉각시켜 액체 상태로 만들면 부피가 600분의 1로 줄어들어 많은 운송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액체 상태가 된 천연가스를 유지하고 보관하는 데 쓰이는 필수 소재가 초저온 보냉재입니다. 동사는 LNG 운반선의 한 종류인 오른쪽 사진에서 보이는 구조를 바탕으로 membrane Mark 3 타입형 초저온 보냉재를 생산하고 있으며 한국카본과 이 시장을 양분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주요 고객사로는 LNG선에서 membrane Mark 3를 채택하고 있는 현대중공업과 삼성중공업의 초저온 보냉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초저온 보냉재에 대한 설명을 이어가자면 현재 천연가스를 사용하는 LNG 운반선은 모스형과 membrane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모스형은 일본 조선사들이 주력하여 만들고 있으며 위의 사진에서 보듯이 공 모양의 독립된 탱크를 탑재하여 안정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지만 건조 비용이 membrane형에 비해 상대적으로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membrane형의 LNG선은 박스 형태의 탱크를 탑재하고 있으며 모스형에 비해 건조 비용과 운영 비용이 적어 LNG선에 대한 세계적인 수요가 membrane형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membrane형은 보냉재의 원료에 따라 NO96과 마크3로 나누어지며 NO96은 대우조선해양, 마크3는 삼성중공업과 현대중공업이 채택하고 있습니다. 또한 membrane 형태의 LNG선은 한국이 주도하고 있으며 이러한 흐름에 따라 현대중공업과 삼성중공업의 초저온 보냉재를 공급하는 동성화인텍 또한 시장 범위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업 부문은 PU 시스템입니다. 동사는 다국적 기업 및 종합석유화학업체로부터 원료를 공급받아 폴리우레탄 수지를 폼 또는 비폼 형태로 합성 및 가공하여 다양한 수요 산업의 중간 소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폴리우레탄의 폼 형태는 단열재, 초저온 단열재, 철판 접착제, 김치냉장고 등에 사용되고 비폼 형태는 코팅제, 접착제, 실란트, 엘라스토머 등에 사용되며 실생활에서의 광범위한 쓰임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사의 폴리우레탄 사업은 원료 산업과 수요 소재 산업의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 원료 가격 및 소재 산업의 수요에 따라 영향을 크게 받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동사의 가스 사업은 냉매가스와 방지 시스템 사업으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로 냉매가스는 하절기에 전체 수요의 50% 이상이 집중되고 여름 성수기의 수요량이 비수기에 비해 40%가량 증가되는 등 계절과 더위의 강도에 따라 수요의 등락이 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지 시스템 사업 부문에서는 업계 최초로 청정소화 약제 시스템 및 CO2 소화 설비의 KFI 인정을 획득하면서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가스 사업 부문의 매출 비중은 2018년 15.9%, 19년 9.7%, 20년 4.7%로 계속 감소하는 추세이며 이는 가스 사업 부문의 매출 비중이 줄어드는 만큼 동사가 PU 단열재 사업 부문에 더욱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산업 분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성화인텍은 조선기자재인 LNG 보냉재를 공급하고 있으므로 전방산업인 조선업의 상황에 따라 실적이 변동하고 있습니다. 2020년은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침체의 여파로 세계 선박 발주량이 19년 2,529만 CGT에서 20년 1,924만 CGT로 전년 대비 24% 하락했습니다. 그럼에도 20년 하반기 한국은 고부가가치 선박인 LNG 선박, 초대형 원유 운반선 등의 강세로 819만 CGT의 수주량을 기록하며 수주량 비중은 오히려 전년도에 비해 5%포인트 상승한 42%를 기록했습니다. 20년 하반기를 시작으로 21년 조선업은 호황을 맞이했으며 21년 1분기 한국의 수주량은 532만 CGT로 작년 동분기 52만 CGT의 수치보다 약 10배나 많은 수주를 받았으며 이는 전 세계 수주량의 52%를 차지합니다. 두 번째로 IMO는 국제해사기구를 뜻하며 현재 세계 174개국의 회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IMO 2020 환경 규제에 의하면 2020년 1월 1일부터 선박들의 선박 연료유 황 함유량 상한선을 3.5%에서 0.5%로 대폭 강화하였고, 이에 따라 기존 선박들은 황산화물을 제거하는 장치인 스크러버의 장착, 황의 비중이 적은 저유황유의 사용, LNG 추진선으로의 교체 등 세 가지 선택 방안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 조선업에서 LNG 추진선의 비중은 15년 10.3%에서 2020년 15%로 증가하여 LNG 추진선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에서 지금까지 총 수주한 26,000여 척의 중고 선박 중 LNG 추진 선박으로의 전환이 불가능하여 신규 수주를 해야 하는 17,300척의 배들이 앞으로 전량 교체된다고 가정한다면 연평균 1,500에서 1,700여 척의 신규 수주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경쟁사 분석입니다. 경쟁사는 한국카본으로 동성화인텍과 LNG 보냉재 시장을 50대 50의 비율로 양분하고 있습니다. 두 기업은 많은 부분에서 유사하지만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먼저 사업 포트폴리오에 있어서 동성화인텍은 LNG 보냉재 사업 부분에 대한 의존성이 높지만 한국카본은 LNG 보냉재 이외에도 글래스페이퍼, 탄소 섬유 사업인 카본프리프레그로 다양한 사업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글래스페이퍼의 사업 부분에 대한 매출 공시는 아직 하고 있지 않아서 구체적인 확인이 불가능하지만 카본프리프레그 사업 부분의 매출은 18년 241억, 19년 168억, 20년 125억으로 수익성이 악화 중이며 한국카본 또한 LNG 보냉재에 대한 의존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LNG 보냉재인 마크3의 부품 생산 차이 또한 특징 중 하나인데 트리플 X라는 부품을 한국카본이 독점 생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동성화인텍은 LNG 추진선의 연료 탱크를 제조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으며 앞으로 늘어갈 LNG 추진선의 수요에 대한 유연한 대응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두 기업의 재무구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매출액의 흐름은 조선업에 LNG 보냉제를 공급하는 특성상 두 기업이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으며 19년 대비 20년 매출액 상승률이 두 기업 모두 50% 이상의 증가를 보여주고 있는데 원인은 LNG선 인도량의 증가에 따른 LNG선용 보냉제 납품 증가로 이익이 증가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20년 영업이익률은 동성화인텍은 8.24%, 한국카본은 18.39%로 비용 통제가 더 잘 되고 있습니다. 원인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트리플X의 독점 공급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당기 순이익을 보시면 두 기업 모두 2017년, 2018년도에 부진한 실적을 보이고 있는데 LNG 보냉제의 의존성이 높은 동성화인텍은 당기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지만 한국카본은 다양한 사업 포트폴리오의 영향으로 당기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부채 비율에 있어서는 20년 동성화인텍이 부채 비율 124%, 한국카본이 25.7%로 한국카본이 안정적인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투자 포인트는 개방형 스크러버 퇴출과 저유황유의 단점에 따른 LNG 추진선 수요 증가를 꼽을 수 있습니다. IMO 2020 규제로 인한 대안으로 선박 스크러버 설치와 연료를 저유황유로 대체하고 있지만 여러 단점들로 인해 한계가 존재합니다. 앞서 언급했던 스크러버는 황산화물을 제거하는 장치로 IMO 규제로 인해 많이 사용하고 있고 가격이 비교적 저렴한 개방형 스크러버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방형 스크러버는 전체의 80%를 차지하는데 이는 폐수를 바다에 버리는 구조이기 때문에 해양 오염을 유발할 가능성이 크며 이에 따라 개방형 스크러버를 사용하는 선박을 입항 금지하거나 벌금을 부과하는 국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19개국 27개의 항구에서 입항 제한을 하고 있으며 이집트 수에즈 운하는 개방형 스크러버 설치선에 벌금을 부과하여 스크러버 설치 수요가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또한 저유황유는 기존 연료에 비해 점도와 윤활성이 낮고 발화점이 섭씨 100도가량 낮아 추진 엔진과 보조 엔진의 이상 마모와 손상, 가동 중단 등의 문제를 일으키게 되며 이러한 문제는 해상보험업계의 보험금 청구 금액 증가로 이어지게 되며 늘어난 보험료와 선박 수리비는 용선주와 하주들의 부담 증가로 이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LNG 추진선이 IMO 규제에 대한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선박의 수요 증가에 따른 LNG 추진선의 연료 탱크를 생산하는 동성화인텍의 수주 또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는 LNG선의 발주 증가에 따른 수주 규모 증가가 있습니다. 노스필드 가스전의 생산량을 늘리고 가스전을 확장하는 사업인 규모 총 23조 6천억의 카타르 노스필드 프로젝트는 지난해 6월 국내 조선 3사와 2027년까지 건조 슬롯 확보 계약을 맺었으며 5년간 총 100여 척의 LNG선의 발주가 예상되어 하반기부터 국내 조선사들이 카타르 프로젝트를 수주할 것으로 업계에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러시아 에너지 기업인 노바텍은 현재 추진 중인 아틱 LNG2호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쇄빙 LNG선 6척을 곧 발주할 예정이고, 말레이시아 국영 에너지 기업 페트로나스는 최대 6척의 대형 LNG선을 발주를 하는데 두 사업 모두 국내 조선 3사가 가장 유력한 수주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LNG선의 발주 증가 추세는 2020년부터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측하고 있으며 2025년 LNG 운반선의 발주는 68척, LNG 추진선의 발주는 50척으로 증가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LNG선의 수주 확대로 동성화인텍의 LNG 보냉제의 수주 확대가 예상되며 2021년 1분기 동성화인텍의 수주 잔고액은 약 7,900억으로 역대 최대 규모를 달성하는 등 앞으로의 성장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리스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동성화인텍의 리스크는 주식 자체의 내부적 리스크와 기업 자체의 외부적 리스크로 구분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내부적 리스크로는 첫째, 현 주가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인 9,315원의 전환사채가 발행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전환사채란 사채로서 발행되었지만 일정 기간 후 소유자의 청구에 의해 주식으로 전환될 수 있는 사채인데 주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찍혀 나왔다면 추후에 나올 매도 물량으로 주가 상승에 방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동성화인텍의 경우 9,315원의 물량이 283만 5,212주가 남은 상황인데 이는 동성화인텍 유통 주식수의 17.3%에 해당되는 숫자이기도 하고 1일 평균 거래량이 100만이 안되는 동성화인텍의 입장에선 부담스러운 요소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전환사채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있었던 동성그룹 백종호 회장과 최대주주 동성케미컬의 매도 또한 좋은 시그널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회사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아는 대주주의 매도는 시장에서 악재로 받아들여지고 대주주의 매수 또는 자사주 매입이 호재로 받아들여지는 상황에서 이와 같이 주식수를 줄였다는 점은 기업의 신뢰성에 대해 의구심을 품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외부적 리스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동성화인텍은 수주 잔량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지만 앞으로 있을 카타르 LNG선 수주와 같은 대형 프로젝트에서의 수주 결과가 매우 중요한 상황입니다. 또한 단기적으로 카타르 프로젝트 수주 이후에 LNG 대형 프로젝트가 현재까지는 부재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현재 한국은 뛰어난 기술력으로 다른 국가들을 따돌리고 LNG선 수주를 많이 받고 있지만 암모니아 선박 등과 같은 차세대 친환경 선박에 대한 대비가 부재하고 LNG선을 선박용 연료로 주입할 수 있는 bunkering 시설이 적다는 인프라 문제도 존재합니다. 또한 중국 정부의 금융 지원을 등에 업은 중국의 CSG와 같은 조선사가 LNG선 시장에 진입하여 저가 공세를 펼칠 수 있다는 점도 염두해야 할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해운산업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국가 단위로 비교했을 때 6위로 독일 한 국가보다 높은 상황인데 LNG 선박 연료는 벙커유 연료에 비해 이산화탄소가 23%밖에 감소되지 않는 상황이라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다는 시각이 존재하며 이에 따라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적은 수소나 암모니아 선박에 대한 대비가 필요한 것도 리스크 요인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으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